자, 오늘 장인초대석 원딜이라는 이 포지션 자체가 원챔으로다가 버티기가 힘든 곳이잖아요.
그렇죠.
메타가 정말 시시각각 바뀌고 언젠 바루스 좋았다가 언젠 애쉬 좋았다가 언젠 징크스 좋았다가 언젠 캐틀 좋았다가 어떤 건 쓰레기 됐다가 정말 변동이 심한 곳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서포터와의 조화가 중요하다 보니까 내가 100개 어떤 챔피언 한다고 해서 티어가 안 오르거든요. 근데 이분은 트타 원챔으로 챌린저를 또 달성한 교수트타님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이제 오늘 거의 마지막 초대석이죠?
맞습니다. 그렇지 않을까?
아니 제가 커뮤니티를 봤는데
아, 그거 보셨구나.
아니 제가 그걸 보고 매니저한테 얘기를 해서 일정을 잡은 거거든요.
아,
이제 정말 마지막일 것 같다. 이제 굿바이잖아요.
그쵸.
물론 이제 또 모르죠.
아,
갑자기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예, 일단 당장 챌린저를 찍으시기도 했고, 근데 트타가 메타예요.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미드 트타 때문에 하도 너프를 많이 먹었잖아요.
맞죠, 맞죠, 맞죠.
그래서 설레기가 되지 않았습니까?
안 그래도 이제 그거를 조금 더 말씀 좀 드리려고 그랬는데, 트타가 이제 최근에 원딜로 쓰게 바꾸려고 rework가 한번 크게 들어갔거든요.
예. 예.
그때 이후로 계속 이제 4tier, 5tier 이렇게 있다가 한 일주일 전인가 최근부터 갑자기 이제 막 챌린저 금화권에서 막 쓰기 시작하면서 지금 트타가 또 다시 2tier입니다.
아, 다시 2tier예요 지금?
네.
장인분도 이거 약간 물 들어올 때 찍은 거예요 챌린저를?
아, 그건 아니죠. 저는 이제 그 전부터 이제 나는 좋다고 계속 얘기를 했는데 사람들이 안 믿다가
혼자 갈고 닦은 거잖아요. 네. 아, 그런 거구나. 사람들이 안 믿었구나.
다른 챌린저들 쓰기 시작하니까 진짜 좋네? 하고 이제 쓰게 되는 이제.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큐 잡아볼까요? 자, 룬 한번 설명해 주시죠.
요즘 이제 막 치속 가고 윤탈도 좋아지고 해서 이렇게 많이 가는데, 저는 좀 약간 다르게 초반에 좀 세게 집공 들고 징수의 총 가는, 조금 더 이제 난이도가 더 쉬운 트리스타나거든요, 이게. 이게 아마 보시는 분들도 이게 훨씬 더 따라하기 쉬울 거예요.
서폿은 레오나인데요. 저런 CC기 위주의 탱커 서폿이 좋나요? 트타는?
그쵸? 이 util 쪽보다는 탱 CC 서포터랑 잘 맞죠.
네. 아, 그럼 상대가 지금 진카르마잖아요. 저런 친구들은 상대할 때 어떻습니까?
진카르마 상대로는 이제 안전하게 3렙 잘 찍거나 아니면 레오나가 이제 잘 물거나 하면은 웬만하면 안 지는 것 같습니다. 저런 조합 상대로는.
우리 밴은 뭐였죠?
밴은 저는 이제 이즈리얼 밴합니다.
좋습니다.
드레이븐이 하드 카운터긴 한데 이즈는 이제 금화권에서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이기겠더라고요, 쉽게.
아, 아예 거리 자체를 안 주고.
그쵸. 근데 적당히 좀 낮은 티어면은 드레이븐 밴하는 것도 좋다. 카르마 만트라 빠진 타이밍에만 들어가면 돼서 초반 푸시 주도권 없어서 당기면서 3렙까지 최대한 살리는 거, 3렙까지 피 관리 최대한 해주는 거.
네. 바로 들어가네요, 레오나요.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보신데요? 피 안 갈리고 최대한 3렙까지 가는 게 제일 중요해요.
3렙에 딱 교정각을 가는 거군요.
그쵸. 이제 W, E, Q가 다 찍힌 시점부터 제일 세기 때문에.
네.
이런 걸 이제 계속 말을 해줘야 이제 형님, 네, 여기서 만약에 이거 안 찍어줬다가 레오나가 2로 들어갔는데 어?
아, 아직 W 없다고.
너의 W 안 써줘 하면 이제
아, 바로 이제 물음표 찍히고 싸우고 구라가 시작되는 거죠.
레오나 형을 bottom에서 볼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항상 이제 원딜은 사과를 달고 살아야 된다.
자, W 찍히자마자 레오나 형이 알잘딱으로 다 들어갔어요. 투타는 딱 요런 식으로.
그쵸? 완태 근처에 있으니까 bottom을 보고 싶은데 어?
네, 또 찍어주고요. 그리고 보호막이라 교전이 워낙 유리하죠.
오,
오, 잡았다.
나이스.
컷! 요즘에 이제 서포트들이 6이 메타잖아요, 원딜.
그쵸?
그랬을 때의 트타는 잘 생존하는 챔피언인가요?
근데 은근 다이브 6렙 찍으면 다이브 받기도 좋고, 그쵸?
아, 궁이 있으니까?
그리고 원딜 1대1은 애초에 이제 웬만한 막 악조건 아니면 이겨서 진이 플래시만, 아, 큰일 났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어?
에?
종료했습니다.
이렐 형. 아, 저 형만 죽었구나, 우리 팀에서.
와, 어머련이네 진짜.
근데 top은 정글 차이로 터진 거긴 해.
예? 이길 수가 없는데?
너 점멸 없잖아. 너 점멸 없잖아. bottom이 이렇게 터트렸는데. 배리어 너무 좋고요. 딱 죽을 피했는데. 야, 이렇게 게임 이기는데 top이 진짜 저 바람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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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미안해, 친구야.
예? 그냥 박아요?
안 돼. 진공 무빙으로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아우!
와, 근데 아, 뭐 하세요?
어!
와, 야, 레전드.
오, 오, 오우, 씨.
야, 근데 세 발을 피하네. 카르마 거까지. 야, 이러면서 상대 bottom은 아작이랍니다.
나이스.
<laughs> 인정, 인정. 요렇게 갈까, 요렇게 갈까.
아우, 씨.
와, 지렸네.
심장이 막 쫄깃쫄깃해지네요, 진짜로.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조용했죠, 이건?
반대 눌러볼까요?
아,
아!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눌렀는데, <laughs> 눌렀는데?
아니, 왜 보실드를 왜? 원딜은 근데 그런 게 있죠. 옛날에 유명한 일화도 있지 않습니까? 베인의 명대사 0kill 0death 0어시 베인보다 3death 5death 베인이 낫다.
<laughs>
이런 얘기가 있듯이 0kill 0death 원딜보다 3kill 5death 원딜이 낫다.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건 아니죠, 근데.
모르겠어요.
원딜은 0death가 낫죠.
갑니다. 넘어가고요. 예?
변이 때문에
아, 변이 때문에 봐버렸구나 순간적으로.
플래시 같이 교환했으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도 와있죠?
큰 싸움 날 것 같은데.
6렙을 찍고 가면 더 좋습니다. 자, 근데 안 되겠네요. 이거 먹어도. 자, 한 놈을 잡으면 터트리면, 아, 이게 변이가? 나이스! 터트리고.
나이스.
6렙 딱 되면서 밀어내고 살아나왔습니다.
뭔가 좀 꼬였는데 잘 됐네요.
예. 이제 징수가 나왔단 말이죠. 근데 상대는 윤탈을 갔어요. 서로 상성이 어떤가요?
윤탈이 같은 타이밍 때 나오면은 윤탈은 치명타를 쌓아야 되기 때문에 그동안은 징수가 조금 더 유리한 것 같은데,
네. 아, 이제 저 스택이 다 쌓이면 윤탈이 더 세겠죠.
그쵸. 그렇게 되죠.
수효과가 또 있으니까. 해줄 수 있는 게 없죠. 근데 딜교는 많이 박아놨던 것 같아요.
그쵸? 배우가 안 보여서 무섭긴 해요.
나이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점멸 뺐는데. 지금 궁 쓰겠다. 날려버리고. 공각 보겠죠? 이걸 에코가 옵니다.
아으, 너무 세다. 바로 뛰었나 보네요, F가. 아, 근데 이제 인피까지만 뜨면 달라진다.
그러죠, 그러죠.
인피가 싸졌기 때문에 또 트타랑 굉장히 잘 맞거든요, 인피.
그죠. 지금 우리도 쌌잖아요. 아니, 지금 싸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싸고 있잖아요.
싼 중이죠, 그죠?
뭐.
<laughs>
지금 약간 심신미약 상태이신 것 같은데.
근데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이거.
넘어갔다. 그래도 미니언 열심히 먹으면서. 자, 아, 나이스. 핑와 먹어주고요. 맛있고요. 거의 매드 무비. 자, 헤카림 쳐줬습니다. 근데 날아갈 게 없어요. 우리가 할 게 없는데 궁극기로 일단 어시 받아주면서 하는 게 없죠. 자,
나이스! 나이스!
우린 뭐 할까? 자, 네, 자, 이거 한번 맞아주고 죽을 뻔 했다가 자, 한번 살짝 옆으로 빠져주다가 W 쿨이니까 할 거 없고 지금 러지 상태.
뭐 할 게 없는데요, 게임이? <laughs> 그쵸.
오늘은 원래 숟가락이니까.
약간 이제 옆에서 뭐든 약간 열심히 하고 있는 척.
이 숟가락이 국자가 될 수 있잖아요.
그쵸. 나중에 또 모르.
그럼요. 헤카림 미쳤습니다. 거의 뭐 2차식님이에요.
야!
와, 뭐냐.
미쳤다, 미쳤다.
홈 돌았고.
아이고.
와. 아직 못 먹었어요, 아무도.
오.
아무도 전령을 먹지 못했습니다. 전령을 안 먹었어요. 못 먹었어요, 상대.
나이스.
꾸역꾸역 먹습니다. 야, 매도비! 진짜 그 와중에 미니언은 다 챙겼습니다. 이것이 원딜의 길. 트타는 또 이제 레벨업을 할 때마다 평타 사거리가 점점 길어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게 이제 W 사거리, E 사거리, 궁극기 사거리 모두 통용일인가요?
W 빼고 이제 E랑 궁극기 통일.
트타가 참 이게 점프하고 들어가는 포지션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대놓고 들어갈 수도 없는 노릇이고, 응? 점프 스킬이 있는데 그걸 또 활용은 해야 되고. 아, 근데 여기서 뒤를 잡습니다. 왜냐, 트타는 또 도주기가 있으니까 가신 것 같은데요.
가신 것 같은데요, 게임이.
예, 우리 팀에 가신 것 같은데요. 왔어요, 사이온이요. 근데 여기서 나이스. 예? 나이스! 계산하신 겁니까?
네, 6층이 6유충이어가지고.
유충까지? 역시 트타가 미드로 쓰였던 이유 포탑 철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근데 rework 됐다는 게 뭐 rework 된 거예요?
되게 막 바뀐 건 아니고 미드로 못 쓰게 어느 정도 패치가 됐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 방금 우리가 타워 밀 때 굉장히 센스 있었던 점, 근거리 미니언을 두 대씩 때려놓고 거기에다가 포탑에 E skill을 해가지고 광역 피해로 다 잡아버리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리고 11렙 때 이제 궁극기 투자 안 하고 Q 계속 더 찍어주세요. 끝까지 가면은 트타가 원딜 중에 진짜 top 3 안에 꼽습니다, 진짜.
혹시 그 top 3 안에 근데 징크스도 있나요?
네. 징크스랑 이제 트위치랑 <laughs> 트리스타나. 안돼.
미드 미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징크스랑 다 녹아. 집 없어져.
아, 잡으라고 보낸 거예요?
네.
근데 못 잡나?
다리 패시브로 안 되나?
근데 뭐 더 밀리진 않아요. 억제기까지 나간 게 좀 성나가는데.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너무 위험하지 않아? 에바야, 오오오오!
뭐야 뭐야 왜 그래?
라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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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어어어.
아니 뭐 너라도?
어떻게 끌어야 돼?
무빙 다 피해요? 오케이, 여기서 억울함 싹 끌어주고 좋았다.
죽은 것 같긴 한데.
네. 와, 4타 터트려가지고 일부러 W cool 돌게 만든 거예요?
저.
거기에 궁극기 있습니다. 나이스.
아, 시간 최대한 벌었는데. 아, 근데 졌네.
뭐야, 죽었어? 근데 시간 잘 끌어가지고 끝나진 않았는데요? 서렌만 안 난다면?
바로는 나갔는데 최악의 상황은 면했다.
슈퍼 세이브 진짜로. 자, 진정한. 예?
야,
예? 아니, 이 정도 격차가 난다고?
아이고. 그러면은 라칸 더블도 <laughs> 씹을 수가 있습니다.
와, 장인의 꿀팁. 트타 점프가 막을 수 있는 게 뭐가 있나요? 씹을 수 있는 게?
Airborne은 다 씹어져요.
아, 좋다.
죽어! 됐다!
아, 나이스. 장인의 꿀팁 미치게 나옵니다. 이야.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트타로 챌린저를 달성한 트타 원챔.
<laughs>
네? 트타 원챔 유일 아닙니까, 챌린저?
아, 맞죠.
정말 또 오랜만에 모셔봤는데요. 시청자분들한테 한 말씀만 해주시죠.
아마도 이제 방송을 종종 하긴 해도 지금처럼 이제 길게 하고 하지는 또 못할 것 같긴 한데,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제 또 유튜브 안 할 때도 언제 오냐고 기다리고 있다고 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감동을 받아서 저도 이제 병행하면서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오늘은 여기서 컷!